안녕하세요. 윤진이 하우스의 윤진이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동탄 이 기 신도시에 위치한 동탄 디웨이브입니다. 일 인 기업을 비롯하여 소규모 사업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피스텔 등의 사무실 겸 휴식 공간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찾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올해부터는 오피스텔마저도 디에스알 규제로 대출이 어려워지다 보니 많은 분들이 라이브 오피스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. 동탄 디웨이브는 라이브 오피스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하이브리드 오피스로 소규모 창업자들을 위한 혁신 평면 설계로 각 호실 별도의 화장실과 발코니, 샤워실 등 기존 오피스와 차별화된 다양한 특화 설계의 신개념 업무 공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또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일 층 총 삼백오십구 호실로 전세대 복층형 구조로 공간의 여유와 쾌적함을 극대화하였으며 수납을 위한 공용 창고와 회의실 등은 비즈니스 효율을 높이기에 충분할 것 같은데요. 여기에 또 한 가지 특별한 조망권과 조경을 꼽을 수 있는데요. 동탄 호수공원 조망이 가능한 옥상, 하늘바람 정원, 솔아래 정원 등 쾌적한 업무 환경을 위해 조경 또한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. 투자를 위한 분양 시 내부 시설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공실 걱정이 없어야 하는 것인데요. 동탄 디웨이브는 화성 기흥 삼성전자와 테크노밸리, 일반 산업단지를 비롯해 수원, 용인, 오산, 평택 등 풍부한 배후 수요를 가지고 있으며 용인 서울고속도로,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, 경부고속도로 등 전국을 빠르게 잇는 광역교통망과 앞으로 예정 중인 지티엑스 A선, 분당선 연장, 동탄 내 트램, 광역환승센터, 경부고속도로 지하화, 동탄 인덕원선 등 엄청난 교통 비전을 품고 있어 최상의 위치와 편리한 교통망, 그리고 엄청난 배후 수요를 자랑하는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동탄 디웨이브입니다.
입주 자격 및 업종 제한이 없어 누구나 입주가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공실의 부담을 줄일 수 있고, 그리고 또 하나 부동산 규제 및 대출 규제가 없고 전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이만한 투자 상품은 또 없을 것 같아요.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고 좋은 투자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래요. 모델하우스는 경기도 화성시 동탄대로에 위치해 있으며 방문 전 예약이 꼭 필요하오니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공공 구육이육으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